안녕하세요, 월드팩토리 박사호입니다. 지금 온 곳은 인천에 있는 헬로캠핑이라는 매장입니다. 인터넷에서 사실 더 유명한 회사인데요. 오늘 한번 들어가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매장 입구부터 이제 캠핑 관련된 용품들이 엄청나게 즐비해져 있습니다. 캠핑을 담는 루프 박스인데 이런 것도 같이 만들어서 직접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 텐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른 컨텐츠에 이런 루프 텐트 안내 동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캠핑 용품들이 쫙 있습니다. 여기가 한 3만 평 정도 되니까 엄청나게 많은 캠핑 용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오셔서 직접 보셔도 되고, 사실 오기 요즘 귀찮잖아요. 기름값도 많이 들고, 여기가 인천에 엄청 구석에 박혀 있다 보니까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네, 여기 헬로캠핑의 사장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헬로캠핑 조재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사장님, 근데 이거는 뭐죠?
요 휴대용 변기예요.
아, 그렇구나.
휴대용 변기 요건 20리터짜리, 옆에 좀 작은 거, 요건 10리터.
오지 가면 보통 땅 파가지고 보통 많이 싸는데.
근데 여성분들이나 어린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은 밤에 이제 또 아기도 쉬마렵다고 할 때 또 멀리 가서 또 처리하기도 그렇고, 집 앞에 놨다가 또 응아를 볼 수도 없는 거고, 그럴 때 쓰는 용도.
아, 그렇죠. 곰이나 이런 걸 만날 수 있으니까 이런 걸 갖다 놓고 쓰는군요. 그러니까 뭐 텐트 바로 옆에서 이제 멀리 가지 않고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 구성은 어떻게 돼 있어요?
요게 이제 20리터 중에서 최고급형 모델인데, 요게 피스톤 타입이에요. 요 피스톤 타입이라 요게 물 내려가는 걸 위해서 요거를 살짝 치울게요. 이게 물이 싹 닦이면서 내려가죠. 이렇게
압이 그래도 좀 꽤 세네요, 이게.
싹 닦이면서 내려가요. 그리고 요거 비우실 때는 요 레버를 당기시면,
이거 전용 뭐 파란 물인데 용액이 따로 있나요?
요거는 저희가 이제 매장에 보여주기 위해서 요 물 색깔에 이제 화장실 변기 보면은 그 푸른색 나는 거 있잖아요.
네. 아, 그거를 이제 같이 세척액이랑 같이 넣어서.
그걸 집어넣은 거고, 실제로는 여기다 쓰는 게 아니라 이 밑에 통에 포타팩이라고 하는 이제 용변 분해제를 같이 써요. 옆에는 용변 분해제를 같이 쓰시면 냄새도 잡아주고,
여기 안에 이렇게 한 팩씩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뜯어서 한번 보여주세요, 손님들. 자, 요런 식으로 돼. 이게 녹나요? 그냥 물에 넣으면?
네, 그 상태로 그냥 오수통에다 넣으시면 돼요.
향기가 되게 좋아요.
네, 냄새 잡고, 네,
냄새도 잡고, 아, 향기도 남기고.
똥을 누면 슬러시화 시키는 느낌, 그러니까 죽처럼 만들어버리는, 분해해버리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디다 물이 있어서 이제 흔들어서 버릴 때 죽처럼 다 빠지는, 막 단단한 게 있으면 어딘가 붙어서 안 떨어지겠지.
똥죽을 만들어서 이제 분해시킨다.
얘가 있으면 냄새 잡고 그걸 분해하고, 그래서 오가시다가 공동 화장실 이런 데 변기통에다 그냥 가볍게 버려도 되는, 아니면 뭐 휴게소 화장실 같은 데다 한번 버려주시는. 적정 용량은 100리터예요.
100리터?
100리터를 정화시키는 양이에요. 그 양이.
우와, 그러면 이거 몇 통을 써도 되는, 이거 한 20리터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스펙상으로는 그런데 실제로는 보통 이게 하나 쓸 때 한 번 비울 때 그냥 하나 정도 딱 떨구면 돼요.
질문 아니라도.
10개 들었으니까 10번 정도 사용 가능한 거죠. 비우기 전까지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이거 또 다른 건가요?
이거는 이제 같은 기능에 향만 좀 달라요. 향이 두 가지인데 이건 저희가 블루라고 하고 이건 라벤더라고 해요.
이거 약간 피존 냄새 비슷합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라벤더 같은 냄새. 얘도 향
이거 진짜 라벤더 향이 납니다.
라벤더 향.
개인적인 견해인데 요게 조금 더 냄새가 좀 부드럽습니다. 얘는. 근데 얘는 좀 진해요. 피존에서 많이 나는 그런 흔하게 맡을 수 있는 그런 냄새. 개인 견해차가 있으니까 냄새 두 개 사서 한번 같이 맡아보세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은 어느 정도예요?
변기는 제일 큰 사이즈, 제일 고급형이다. 요거는 7만원대고요.
7만원.
예.
오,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일반적으로 변기랑 비슷한데 요 모양이 조금 일반적으로 변기 모양이 조금 다르잖아요.
네.
변기는 살짝 이렇게 생겼는데 저쪽에 보면 조금 더 고급형의 변기가 있어요.
아, 저거.
저쪽에 보이시죠?
이쪽 한번 가보시죠. 집에 작은 변기 정도 사이즈? 엄청나게 큰 용량은 아닌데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걸 팔다 보면은, 판매하다 보면 요게 10리터 초반대예요. 보통 많이 하신 질문이 이 정도 리터 수 가지고서 얼마 정도 사용이 가능하냐, 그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몇 번을 볼 수가 있죠 이거? 저도 궁금하긴 한데.
물을 내리는 양이나 뭐 횟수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4인 가족이라는 기준 하에 이거 하나 가지고 2박 3일은 충분히 버티고 남습니다.
그래요? 그럼 뭐 한 30회 이상 쓸 수 있...
가능하죠. 사실은 용변 가지고서 10리터 이상을 채운다는 건 사실 쉬운 일 아니거든요.
2박 3일 정도 <laughs> 4인 가족 기준으로 버틸 수 있다. 네, 오늘 헬로캠핑 용품에 대해서 한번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변기 조금만 봤는데요. 사실 변기 말고도 되게 많은 상품이 있습니다. 여기 헬로캠핑 사이트 아래에 나가고 있으니까요. 거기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월드팩토리의 박수호였습니다.
네, 헬로캠핑 조재만입니다.
안녕.
<laughs>
It's delicious.